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또 세상의 종교들은 그들이 여러분 덕을 세우기이고 고난을 통해서 고행을 통해서 천국이란 것, 그것을 여러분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영원한 천국을, 영원한 영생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저 여러분이 그것을 통해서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저절로 우리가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그 승리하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요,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요, 내가 십자가와 그 못 박이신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멘. 구원입니다. 아멘. 천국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길로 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것에 우리가 눈을 돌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 외에는 천국으로 들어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 외에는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동안 우리가 여러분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그 십자가의 복음을 가슴에 품고 삶을 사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일생이 십자가 중심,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얻게 되어지는 것, 우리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십자가 보혈의 은혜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작은 선물에 우리가 연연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고 절망하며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이에요. 어쩌면 우리의 눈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그 큰 선물을 우리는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가장 큰 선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게 만드신 것이에요. 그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죄와 저주와 질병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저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여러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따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발걸음이 천국으로 향할 줄 믿습니다. 아멘.